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연중 제십삼 주간 토요일 독서기도 제일 독서 사무엘 하권에 의한 독서. 다윗의 죄. 해가 바뀌는 때가 왕들이 싸움을 일으키는 때였다. 그때가 되자 다윗은 요압에게 자기 부하 장교들과 이스라엘 전군을 맡겨 내보냈다. 그들은 암몬을 무찌르고 마침내 랍바를 포위하였다. 그러나 다윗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다. 어느 날 저녁에 다윗은 침대에서 일어나 궁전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을 하고 있는 한 여인을 보게 되었다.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다윗이 사령을 보내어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하니 사령은 돌아와서 그 여인은 엘리암의 딸 밧세바인데 남편은 헷사람 우리아라고 보고하였다. 다윗은 사령을 보내어 그 여인을 데려다가 정을 통하고는 돌려보냈다. 여인은 마침 부정을 씻고 몸이 정결한 때였다. 밧세바의 몸에 태기가 있게 되었다. 그래서 다윗에게 자기가 임신했다는 것을 알렸다. 그러자 다윗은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어 헷사람 우리아를 자기에게 보내라고 하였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 보냈다. 우리아가 당도하자 다윗은 요압과 병사들의 안부를 묻고 싸움터의 형편도 알아보고 나서 집에 돌아가 푹 쉬라고 하였다. 우리아가 어전에서 물러나올 때 왕은 술상까지 딸려 보냈다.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가지 아니하고 대궐 문간에서 근위병들과 함께 잤다. 다음 날 다윗은 우리아가 집에 돌아가지 않았다는 것 말을 듣고 우리아에게 물었다. 그대는 먼 길에서 돌아온 몸이 아닌가? 그런데 어찌하여 집에 내려가 보지 않았는가? 우리아가 다윗에게 대답하였다. 온 이스라엘 군과 유다군이 야영 중입니다. 법궤도 여기에 있습니다. 제 상관 요압 장군이나 임금님의 부하들도 들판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만 집에 가서 편히 쉬며 먹고 마시고 아내와 더불어 밤을 지내다니 도저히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지내도록 하오 하며 우리아에게 내일은 돌아가게 해주겠다고 말했다. 우리아는 그날도 예루살렘에서 묵었다. 다음 날 다윗은 우리아를 불러들여 한 식탁에서 먹고 마시게 하여 그를 흠뻑 취하게 만들었다.
우리아는 그날 저녁에도 어전에서 물러나와 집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근위병들과 함께 잤다. 날이 밝자 다윗은 요압 앞으로 편지를 써서 우리아에게 주어 보냈다. 다윗은 그 편지에 이렇게 썼다. 우리아를 가장 전투가 심한 곳에 앞세워 내보내고 너희는 뒤로 물러나서 그를 맞아 죽게 하여라. 요압은 성을 지켜보고 있다가 강병이 지키고 있는 데를 알아내어 그곳으로 우리아를 보냈다. 그러자 그 성에서 적군이 나와 요압의 군대를 쳤다. 다윗의 부하들은 쓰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다. 우리아가 전사했다는 전갈을 받고 그의 아내는 남편을 위하여 곡을 했다. 곡하는 기간이 지난 다음 다윗은 예를 갖추어 그 여인을 궁으로 맞아들여 아내로 삼았는데 그의 몸에서 아들이 태어났다. 다윗이 한 이 일이 주님의 눈에 거슬렸다. 너는 헷사람 우리아를 칼로 쳐 죽이고 그의 아내를 네 아내로 삼았도다. 왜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분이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느냐? 나는 너의 주 하느님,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님이로다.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도 말아야 한다. 왜 주님의 제이 독서 예루살렘의 성 치릴로 주교의 예비자 교리에서 구원의 때에 회개하십시오. 여기 참석하신 분 중에 죄의 노예가 된 사람이 있다면 하느님의 참된 자녀로서 재생하도록 신앙을 통하여 준비하십시오. 죄의 비참한 노예 상태를 벗어버리고 주님을 섬기는 복된 신분을 취하여 하늘나라의 상속을 받을 합당한 자가 되도록 하십시오. 회개를 통하여 헛된 욕망으로 썩어가고 있는 여러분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자신을 창조하신 분을 알므로 새로워지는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영원한 집에 영접받도록 신앙을 통하여 성령의 보증을 얻으십시오. 영적 날인을 받아 주님께서 여러분을 쉽게 알아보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을 위해 마련된 생명을 유산으로 받을 때가 올 때 그분의 오른편에 앉게 되도록 거룩하고 신령한 그리스도의 양떼에 들어가십시오.
실상 지금까지 죄의 거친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왼편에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재생의 세례를 받을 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는 하느님의 은총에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기서 말하는 재생은 육신적인 재생이 아니라 영혼의 영신적인 재생입니다. 우리 육신은 우리 혈육의 부모에게서 태어났지만 우리 영혼은 신앙을 통하여 재생했습니다. 영은 불고 싶은 대로 붑니다. 여러분이 합당한 자가 되고 양심이 온갖 불결과 거짓에서 벗어날 때 다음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너는 과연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다. 여기에 참석하신 분 중에 누가 자신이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는 자신을 속이고 있고 은총의 가치를 모르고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는 분을 생각하여 충실하고 위선 없는 영혼을 마련하십시오. 지금 이때는 회개의 때입니다. 그렇다면 밤이건 낮이건 말과 행동으로 범한 죄를 다 고백하십시오. 하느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기뻐 들어주실 때 회개하고 구원해 주시는 날에 천상 보화를 받으십시오. 받을 은총을 더 풍성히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깨끗이 하십시오. 죄 사함은 모든 사람이 똑같이 받지만 성령의 친교는 각자의 신앙에 비례하여 받습니다. 조금 일하면 조금 받고 많은 일을 하면 보상도 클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참으로 이익되는 것을 찾으십시오. 어떤 사람에 대해 불만이 있다면 그를 기꺼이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여기에 죄 사함을 받으러 왔으니 여러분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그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 잘못을 감추는 자는 잘 될 리 없도다. 제 잘못을 고백하고 거기서 손을 떼는 자는 자비를 입으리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느님께 고백하면 진실하시고 의로우신 하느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리라. 제 잘못을.
기도합시다. 천상 은총으로 우리를 빛의 자녀가 되게 하신 천주여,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오류의 어둠 속을 헤매지 않고 진리의 광명 속에서 항상 깨어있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